안녕하세요, 위뷰입니다. 우리는 막돼먹은 녀석들 이라는 퀘스트를 깨가지고 투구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옛날에 나온 이벤트 퀘스트라 이거 있는지도 모르고 이걸 못 만들었었어요. 이번에 만들어 보려고요. 한번 가보죠. 음, 로딩이 좀 빨라진 것 같다. 패치한다고 하더니 패치하고 나서랑 패치하기 전이랑 비교하는 영상을 보니까 오히려 더 느려졌더라고요. <laughs> 그 유튜브 영상에선 그랬어. 근데 그냥 제 체감상으로는 더 빨라진 것 같다는 기분이에요. 기분 탓인가? 이번엔 대검을 들고 와봤습니다. 사실 이거 지금 녹화하기 전에 한 판 돌았거든요. 이쪽 가서 만났어요. 그래서 만났는데 여기서 한 방이더라고. 한 방이죠? 누워버렸어요. 샤모스 열세 마리 잡는 건데 그냥 한 방입니다. 좋은 세팅이다. 합이라서 어쩔 수 없나? 오케이. 옆으로 베는 건 한 방 아니고 발도로 이렇게. 체력이 한 백이십쯤, 아니 이백쯤 되나 봅니다. 잘 피하는데 이거 하위 퀘스트라 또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요. 찍고 피하고 찍고 됐다. 여기 한 마리가 더 있을 겁니다. 어? 보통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없다. 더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투구 같은 거 만들 수 있어서 좋기는 한데 성능을 좋게 하면은 그 전에 장비들을 쓸모없게 만들고 어, 사람들이 그것만 너무 찾아서 쓰려고 하니까 일부러 기간 한정으로 만들 수 있는 장비는 옵션을 그렇게 좋게 안 하는 것 같아요. 오예. 좀 전에 자고 있던 애 데미지 두 배 들어갔다. 불쌍하다. 이런 작은 몹들도 수면 참이 되는구만. 한 마리 남았는데? 이거 봐. 여기서 딱 잡고 나면은 열세 마리 다 됐었는데 보통. 저기 한 마리 또 있다. 맵 전체에 열세 마리인 듯. 가자! 끝났습니다. 어떨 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? 얘네도 헤드샷이 있나? 머리 때려가지고 데미지가 이백이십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. 다 왔을 때 이렇게 갈무리를 해놔야죠. 언제 어떻게 쓸모 있을지 몰라. 시간 남을 때는 포획도 해주고요. 여기서 물음표 이게 뭐냐면 검은 붕대예요. 맞아, 붕대로 만드는 거라고 했어. 요거 두 개 모아가지고 그 안대를 만듭니다. 제가 아까 하나를 모아놨기 때문에 바로 공방 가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장비 생산에서 방어구에 하위인가? 상위인가? 나름 상위네. 이거 봉인의 안대 이거예요. 요거 요건데 어 검은 붕대 두 개 가지고, 아 불내성이었어. 맞아. 까먹고 있었는데 불내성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, 제가 보통 맨날 이런 안대 끼고 다니는데 뭐 이거나 이거나 이왕이면 눈 두 개 다 가리는 거였으면 좀 특이하고 웃겼을 텐데 한쪽만 가리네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생겼어. 맨날 용왕의 쌍안만 쓰고 다니잖아요. <laughs> 이거 눈 옆에도 잘 가린, 잘 안 보인다잉? 가리는 것 같다 느낌이. 안대 이렇게 생겼고요. 이번에 축제 기간 동안 만드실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!